오늘의 이야기는 가장 무서운 것. 옛날 산골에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혼자였지만 외롭지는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밤 할머니 집 앞에 도깨비가 나타났어요. 도깨비는 매우 장난기가 많아서 할머니와 친해져서 골탕을 먹이고 싶었어요. 나는 도깨비라고 하오. 할멈, 우리 친하게 지냅시다. 이건 선물이요. 할머니는 도깨비가 너무 무서웠지만 무서움을 보일 수 없었어요.
그래, 우리 친하게 지냅시다. 가끔 한가할 때나 놀러와 주면 고맙겠소.
그렇지만 바로 다음 밤에 도깨비는 할머니를 찾아왔어요. 그리고 할머니에게 장난을 치기 위해 짓궂은 질문을 했답니다. 할멈, 할멈이 가장 무서워하는 곳이 무엇이오? 내가 세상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곳은 빨간색이라오. 할멈도 알려주시게. 할머니는 질문을 듣고 바로 대답하지 않고 깊게 생각했어요. 그리곤 도깨비를 다시 보지 않으면서 나에게 이득이 될 수 있는 방법을 떠올렸어요.
나는 세상에서 돈이 제일로 무섭다오. 그래서 사람 사는 세상을 떠난 거요.
다시 다음날 밤 도깨비는 커다란 돈주머니를 가지고 할머니 집에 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게 웬걸? 할머니의 집은 온통 빨간색 물감으로 칠해져 있었어요. 도깨비는 화들짝 놀라고 화가 나서 돈주머니를 할머니 집 앞에 던져버리고 도망쳤답니다.
역시나 돈주머니를 두고 갔군. 이제 도깨비를 다시 안 봐도 마음도 편하고 돈도 많아졌어.
할머니는 도깨비가 준 돈 덕분에 부자가 되어 편히 살게 됐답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들도 살면서 어려운 일을 겪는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할머니처럼 천천히 생각해보면 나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 끝!